아, 맞다. 네가 내 대신에 콩밥 먹었지? 은영이 어디 있어? 은영이 어디 있어?
오늘은 그 나의 친구 그의 아내라는 영화가 있어요. 굉장히 근본적인 우화인데 그 주인공인 박희순 씨 만나러 왔습니다. 이 영화를 만든 감독님 소개로 한번 어느 자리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, 뵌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되게 조근조근 조용하게 하시는 타입이더라고요. 오히려 이렇게 자의식이 강하시지 않을까 생각도 했고.
그, 그 영화 잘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몇 번 봤잖아요. <laughs>
예, 이렇게 또 독대하게 된 건 처음이어가지고 은근히 떨리네요.
네, 반갑습니다.
일단 그 나의 친구 그의 아내 개봉한 거 축하드리고 시청자분들한테 영화랑 그 맡은 역할 좀만 소개 부탁드릴게요.
나의 친구 그의 아내란 작품은 그 세 명의 인물을 통해서 어, 친구 간의 우정, 그다음에 부부 간의 사랑, 그런 어떤 인간관계를 보여주는 작품이고요.
고마워요, 유진 씨.
그 작품을 통해서 어, 그 인간관계를 통해서 어, 벌어지는 그 어떤 치명적인 실수로 인해 벌어지는 어떤 사건에 의해서 이 세 명이 어떻게 변해가는 과정, 어, 그런 걸 보여주는 작품입니다.
이 얘기를 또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세계 여타 영화제에서 많은 관심을 받은 영화예요. 주목을 받았고 작품성을 인정받은 영화인데 정작 국내에서는 이게 사실 제작 후 이 년 동안 이제 개봉을 좀 어려웠었어요.
거의 반 포기를 했어요, 진짜로. 왜냐면 이, 이 영화를 제작한 <laughs> 영화사가 없어졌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갈 길을 잃고 헤매다가 진짜 완전 포기를 했었는데, 어, 그 제작사 어떤 그 사장님이 바뀌시면서 이렇게 <laughs> 어여삐 봐, 봐주셔서 이렇게 다시 개봉을 하게 돼서 진짜 덤으로 뭔가를 얻은 느낌이에요.
웃을 일이 아닌데 이게. 이게 사실 웃을 일은 아닌데 자꾸 이렇게 저희가 오히려 호탕하게 웃게 돼요.
<laughs> 예술영화제에 출품된 작품 오히려 아, 이건 재미없다라는 그 선입견이 생겨버리니까 개봉도 늦춰지고 굉장히 홍보도 더 안 되고 이렇게 더 도태되는 것 같은데, 음, 이런 영화가 뭐 몇백 개 영화관에서 대규모로 이루어지는 걸 바라지도 않고, 어, 이런 상업적인 그 시스템에서 이루어질 수도 없, 없는 거고, 대신에 개봉을 해서 그 소수의 그 이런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그 볼 권리를 찾아주는 게 어, 마땅하다고 생각하고, 어, 작은 규모로 개봉을 하지만, 음, 너무나 기쁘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제 소감으로는 사실은 <clears throat> 안타까운 것도 있었지만은 이 영화가 약간 세상의 어떤 수상한 공기를 담는 영화인데 좀 제 생각에 요새가 좀 많이 좀 수상해졌거든요.
맞아요.
<laughs> 세상이 좀 다들 힘들어지고 살림살이 힘들어지고 가진 사람이 더 많이 갖고, 그래서 어쩌면은 딱 지금 이천팔 년에 개봉했을 때 이 수상한 공기를 한번 진짜 스크린으로 이렇게 주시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와서 롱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저도 감독님이랑 말씀을 나누는데, 그, 그, 그 당시 배경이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좀 얼마 아, 안 있어서의 배경인데, 지금이 이제 거의 지금 아이엠에프 상황하고 어, 거의 비슷한 상황으로 되게 경제도 어렵고 사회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에 이 세 명의 인물 군상을 보여줌으로써 당신은 어, 어떤 그 인물이 더 적합한가, 아니면 어떤 인물에 자기는 더 맞는가라는 그 물음을 줄 수 있는 영화라서 어, 이 시기가 굉장히 더 좋다고 생각해요.
그리고 또 얘기하다가 생각나는 게 또 <laughs> 좀 죄송한 말씀인데 다른 영화도 몇 개 좀 개봉이 늦어졌던
아, 이게 마지막이에요. <laughs>
좀 이제부터는 좀 이제 박희순이라는 배우한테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. 처음 시작이 연극 무대셨고 극단 목화에서 연극을 한 십 년 정도 쭉 하셔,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 연기를 시작하시게 된
보통 그 배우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굉장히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사람들이 이쪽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, 내성적이고 앞에 나서기 좋아하지 않는 그런 친구였는데, 이상하게 그 학예회 같은 거라든지 연극 무대 한다 그러면 조용히 이렇게 <laughs> 손을 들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막연하게 내가 배우가 돼야 되겠다는 그 생각은 가지고 있었으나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고 내 마음속에만 가지고 있다가 이제 대학을 가게 됐을 때 비로소 이제 아, 본격적으로 어, 연기의 길을 가겠다라고 이제 공개를 하게 된 거죠.
출연 작품들도 이제 몇몇 이제 영화를 하신 걸 보면은 진짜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하셨더라고요. 저는 제가 박희순의 연기자를 처음 인지한 거는 귀여워를 보고서
아, 귀여워요. 예. 한참 찾았어요, 형님. 사람들은 건들지 말라고 분명 당부했지? 예, 형님.
약간 조폭은 조폭인데 뭔가 인간적인 그 연민을 그 자기가 가-, 에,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에서 갖고 있는 그런 거여가지고 저 조폭 이름은 누구지 이렇게 어 그때 근데 처음 알아, 이렇게 해놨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도 조폭을 많이 맡으셔가지고 좀 본인으로서는 조금 꺼려지지 않으셨을까 생각도 들어요.
첫 작품을 이제 조폭으로 데뷔를 했는데 그 이후에 조폭은 안 한다고 제가 인터뷰나 뭐 예. 어떤 매체를 통해서 여러 번 얘기했고, 그 안에도 되게 악역과 그 조폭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걸 전부 다 안 했죠. 그걸 다 했으면 집을 샀을 텐데. <laughs>
<laughs> 그, 그러고 나서 그때쯤에 또 하셨던 역할이 러브토크에서
굉장히 센 역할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다른 역할을 굉장히 찾던 중에 이응길 감독님 작품이 들어와서 너무 좋았어요. 박희순이가 굉장히 우울하고 다운됐을 때의 그 두 가지 구슬만 일관되게 가자. 그 변화 없이 뭐 그런 생각에서 그 작품을 택했고 그렇게 에, 연기에 임했죠. 그래서 그 모르시는 분들은, 그 작품만 보신 분들은 야, 박희순이라는 배우는 연기를 못한다. 이게, 이게 한 톤밖에 없구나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굉장히 연기를 안 하고 되게 우울하고 칙칙하고 우유부단한 그런 역할이었죠. 제가 그 연극할 때는 한 극단에서 어, 오래도록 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변화를 주고 변신을 하려고 해도 한계가 있고 매너리즘에 빠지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답답함을 어, 이 영화판에서 이제 영화를 하면서 다양한 그 감독과 다양한 그 스태프, 다양한 배우들과 이렇게 연기를 함으로써 내가 오히려 더 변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기 때문에 아, 지금 너무 재밌고 이, 이걸 더 파서 내가 어느 정도의 성취감을 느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
갑자기 사적으로는 또 그러니까 궁금해지네요. 그 진짜로 장르도 한쪽을 파시니까 취미 같은 거는 혹시 뭐
글쎄, 이런 얘기 할 때가 굉장히 난감한데 <laughs> 저는 뭐, 어, <laughs> 제 취미가 별로 없어요. 그냥 뭐 음악 듣고 영화 보고 그거야 뭐 모든 사람이 하는 거고.
외람된 말씀인데 약간 서울예대 쪽에 연기 잘하시는 분들이 좀 그러신 것 같아요.
글쎄, 그 하나의 생각에 꽂혀서 그런 것 같아요. 뭐 이, 이걸 풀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이 연기하는 그 시간 외에 시간을 활용을 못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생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
똑같은 얘기를 신하균 씨한테 취미가
하균이랑 친해요.
근데 똑같이 그랬거든요. 그냥 이거 봐.
<laughs> 취미도 없고 특기도 없고 오로지 할 수 있는 건 이제 연기밖에 없으니까 그 많은 감독님과 만나서 이제 작품 하는 게 제 목표고 꿈이고 그렇습니다.
한국 영화가 불황이라고 그러는데 오히려 일도 끊이지 않으시고 점점 커리어도 올라가시고.
어려울 때 살아남아야죠. <laughs>
아무튼 오랜 시간 인터뷰 감사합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